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지난번에는 남자가 많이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 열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오늘은 여자가 많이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 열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자가 많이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 열두 가지. 첫 번째, 다른 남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물론 세상에는 남친보다 멋지고 능력 있고 잘생긴 남자가 있겠지만 당신 눈에는 그가 가장 멋져 보이고 다른 남자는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면 당신은 정말 남친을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객관적인 세상의 잣대는 당신의 사랑 앞에서 무용지물이 돼버린 거니까요. 세상, 아니 온 우주의 중심이 남친이 되어버린 거예요. 두 번째, 남친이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되었다. 당신이 무엇을 계획하든 항상 남친의 스케줄이나 입장을 먼저 생각하게 되었다면 당신은 정말 남자친구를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부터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남친이 당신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었다는 걸 의미하니까요. 중요한 결정을 하거나 결심을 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상의하고 논의하는 사람이 남친이 된 거예요. 세 번째, 그로 인해 변한 내 모습이 마음에 든다. 여자는 남자를 정말 사랑하면 그가 원하는 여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래서 그가 싫어하던 일은 되도록 하지 않으려고 해요. 예를 들어 남친이 밤늦게까지 친구들과 술 마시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친구들과는 점심에 만난다거나, 남사친과 너무 친하게 지내는 걸 남친이 싫어해서 남사친과는 거리를 좀 둔다는 식으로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당신의 습관처럼 굳어져 있거나 일상의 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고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남친이 원하는 대로 고치고 자신을 변화시키려면 부단한 노력이 필요하죠. 하지만 정말 사랑하는 남자가 자신을 변함없이 사랑해줘서는 하는 마음에 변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심지어 이렇게 변한 내 모습을 마음에 들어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남자에게 모든 걸 맞추려고 노력하다 보면 남자에게 질질 끌려다니는 을의 연애를 하게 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더 예뻐졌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옷이나 메이크업, 헤어스타일 등에도 신경을 많이 쓰게 되고 자주 웃다 보니까 주변에서 더 예뻐졌다는 말을 자주 듣게 돼요. 이렇게 주변에서 연애하더니 더 예뻐졌다, 얼굴이 생기 있어 보인다는 소리를 자주 들어 나 스스로도 외적으로든 내적으로든 좋아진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다섯 번째, 그가 조금만 섭섭하게 해도 눈물이 왈칵 쏟아진다. 남친이 당신에게 심하게 말하거나 크게 잘못한 것도 아닌데 그가 조금만 서운하게 해도 갑자기 눈물이 쏟아지곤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렇게 마음 약한 여자가 아니었는데 요즘에는 이상하게도 그가 말 한마디만 섭섭하게 해도 눈물이 왈칵 나오는 거예요. 그건 아마도 남친이 당신에게 너무 소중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그를 너무 사랑해서 그런 거예요. 당신에게 의미 없는 사람이 아무리 독한 말을 해도 아무렇지 않게 잘 견디는 당신이지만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한없이 마음이 약해지고 감성적으로 되기 때문이에요. 여섯 번째, 애교가 늘고 그에게 자꾸 어리광을 부리고 싶어진다. 여자들끼리 있으면 멀쩡하게 있는데 남친 앞에만 가면 애교를 부리고 자꾸 어리광을 부리고 싶어지는 거예요. 평상시엔 애교가 별로 없는 여자도 사랑하는 남자가 생기면 생전 안 하던 애교를 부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다 문득 자신의 이런 모습이 너무 낯설고 부끄럽기도 해서 얼굴이 화끈거릴 때도 있어요. 일곱 번째, 그에게 자꾸 뭔가를 해주고 싶다. 요리를 자주 하는 편도 아니고 잘하지도 못하는데 그를 위해 요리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죠. 당신이 만든 음식을 사랑하는 남친이 맛있게 먹는 모습만 생각해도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남친에게 기념일은 아니지만 선물을 사주고 싶어지는 등 자꾸만 그에게 뭔가 해주고 싶어지는 거예요. 남자든 여자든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뭐든 해주고 싶어지거든요. 그것은 아마도 그 사람이 내가 해준 걸 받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지기 때문일 거예요. 사랑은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행복하기 때문이죠. 여덟 번째, 누구를 만나든 어디를 가든 그와 함께 가고 싶다. 여자는 정말 사랑하는 남자가 생기면 그와 한순간도 떨어져 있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친구를 만나든지 어디를 가든지 항상 그와 함께 가고 싶어해요. 어쩌다 친구들이 만나자고 하거나 어디를 가자고 해도 남친과 약속이 있다면 거절하는 당신을 보면서 친구들은 배신감을 느끼게 될지도 모르지만요. 아홉 번째, 긍정적이고 부드러워진다. 여자는 사랑을 하면 부드러워집니다. 뭔가 짜증이 나거나 화가 날 상황이지만 그냥 부드럽게 넘어가주는 거죠. 여자는 진짜 사랑하는 남자 옆에 있으면 마음에 안정감이 생겨서 긍정적이고 부드러워지는 경향이 있어요. 열 번째, 그에게 연락이 오지 않으면 휴대폰에 눈을 떼지 못한다. 남친과 싸우고 마음이 상해서 다시는 전화하지 않겠다고 말했으면서도 휴대폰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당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에게 전화를 할까 말까 망설이면서 혹시라도 남친에게 전화가 올까봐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는 거죠. 여자는 남자를 사랑하는 마음이 클수록 그에게 오는 연락에 집착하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하지만 당신이 남자친구의 연락에 너무 연연하고 집착하면 그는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열한 번째, 둘만의 여행을 가고 싶어 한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여행하는 것도 좋지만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둘만의 여행을 가고 싶어해요. 일상을 벗어나 낯선 곳을 함께 여행하면서 둘만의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런 특별한 추억은 두고두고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법이에요. 열두 번째, 그에게 자꾸 기대하게 된다. 여자는 남자를 정말 사랑하게 되면 그에게 뭐든 챙겨주고 해주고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도 자신에게 사랑을 표현해주길 기대합니다. 그래서 그가 연락을 더 자주 해주고 사랑한다는 말도 더 많이 해주길 바래요. 당신에 대한 그의 사랑을 확인하고 싶기 때문이에요. 당신에게 남친은 우선순위인데 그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서운한 생각이 들어서 투정을 부리게 됩니다. 여친이 이런 행동을 보인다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당신은 이제 그녀의 세상의 중심이 된 거니까요. 그녀를 더 따뜻하게 보듬어주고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여자가 많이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 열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다른 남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두 번째, 남친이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되었다. 세 번째, 그로 인해 변한 내 모습이 마음에 든다. 네 번째, 더 예뻐졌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 다섯 번째, 그가 조금만 섭섭하게 해도 눈물이 쏟아진다. 여섯 번째, 애교가 늘고 그에게 자꾸 어리광을 부리고 싶어진다. 일곱 번째, 그에게 자꾸 뭔가를 해주고 싶다. 여덟 번째, 누구를 만나든 어디를 가든 그와 함께 가고 싶다. 아홉 번째, 긍정적이고 부드러워진다. 열 번째, 그에게 연락이 오지 않으면 휴대폰에 눈을 떼지 못한다. 열한 번째, 둘만의 여행을 가고 싶어 한다. 열두 번째, 그에게 자꾸 기대하게 된다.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